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그 제일풍경채 2차 일반 민간 임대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저희가 1차 완판 이후에 지금 2차 782세대 규모로 다시 분양을 시작하였습니다.
음, 음,
하시고 하루 만에. 네.
그쵸. 여기 방향으로 보는 게 남동 정도의 방향 같은데,
네, 저희는 전부 다 84 타입이고요.
네.
평형대로 보시면 34평, A 타입, B 타입, C 타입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위치가 1차가 좋아요?
네.
2차가 좋아요? 그걸 많이 물어보실 것 같아요.
1차, 2차 비슷한데 저 옆에 LH 공공임대가 들어올 거거든요.
네.
주변으로. 근데 저희는 일반 민간 임대 아파트라서 더욱 퀄리티가 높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네네. 네. 김해 시내하고는 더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오, 그러면 지금 여기 옆에가 지금 준주거시설.
주거시설이라고 해서 여기 이제 상가가 쫙 들어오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저희가 제일건설이 조경 부분에서 1위를 차지할 만큼 아주 조경에 신경을 많이 썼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알기로도 이게 25년도 기준했을 때 삼성물산이 2위고 제일건설이 1위긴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네.
기대가 되고요.
네. 입주민에 한해서 대치누리 교육 서비스가 도입이 되어서요. 초, 중, 고등학생에 한해서 2년간 무상으로 교육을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코알라 케어 서비스라고 해서 부모님이 퇴근할 때까지 아이들을 안전하게 돌봐주는 시스템까지 2년간 무상으로 제공되고요. 그리고 아파트에서 아이들 통학 문제 무상으로 셔틀버스 운행도 계획 중입니다.
네, 팀장님, 우리 지금 1차가 한 달도 안 돼서 완판이 되었었는데,
네. 네. 네, 저희는 10년 장기 임대 아파트이거든요.
네.
그래서 10년 살아보시고 나중에 분양 우선권을 받으셔가지고 10년 있다가 내 집으로 가져갈지 아니면 그냥 다른 데로 이사 가실지 이런 거를 결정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음, 음, 음,
허그 보장 제도로 해서 요즘 뭐 전세 사기 이런 거 많잖아요.
네네.
근데 아주 안심 보장할 수 있게 딱 안전장치를 해놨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조금 더 안심하고 살아볼 수도 있고, 주택수에도 들어가지 않으니까, 청약도 가능하겠다.
네, 그렇죠. 맞아요.
그죠? 내가 여기 살면서도,
네네. 예, 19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 청약 가능합니다.
음, 음,
계약금 5%이고 1,500만 원 계약금만 있으면 입주 때까지 들어가는 돈이 없고 분양 입주는 28년 12월입니다.
네. 그럼 입주가 언젠가요?
전세 보증금 같은 경우에는 2억 후반대로 보시면 되시고요.
2억 후반대. 전세금 개념이라면 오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전매, 전대 제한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10년 끝까지 다 안 사시고 그 전매 이렇게 넘기셔도 상관없으시고요.
네. 전세금은 살아보다가 오를 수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거고 3년이 지나고 혹시 전세 자금이 오른다고 해도 최소 이제 5%까지 이게 정해져 있어서 크게 오르고 내리고 이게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음, 아,
저희 2차가 1차보다는 지금 세대수도 많고 해서 저층부는 계약금 500만 원으로 계약 발행이 가능하시거든요.
음, 아, 좀 덜 기다리셔도 되겠네요.
네네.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방송으로는 사실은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도 있을 테니 전화 주시면은 제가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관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약은 필수입니다.
<laughs> 나머지 15층까지는 언제, 추첨이 언제 하나요?
<laughs> 추첨, 네, 30일, 2월 1일 이렇게 추첨을 통해서 층수가 배정될 예정입니다.
This melody, you and I forever, wild and free. Your smile lit up like a sunrise glow. Touch so soft where the seasons flow. We met where the stars take their flight. Every moment with you feels just right. Whisper your name in the rush of the breeze. Love like an ocean rippling with ease. Heartbeats sink into this melody. You and I forever, wild and free. Hands collide like waves on the shore. Every touch leaves me craving more. Eyes meet, worlds' colors collide with you. Love's where I reside. Whisper your name in the rush of the breeze. Love like an ocean rippling with ease. Heartbeats sink into this melody. You and I forever, wild and free. Even in dark skies, your light remains through every storm. You ease my pain, a rhythm.